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라. 아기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신하여라. 이 말씀은 성가정이 무엇으로 지켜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성가정은 문제없는 가정이 아니라 위험 앞에서 책임 있게 움직이는 가정입니다. 요셉은 묻지 않고 떠납니다. 아기를 살리기 위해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성가정은 완벽한 환경이 아니라 사랑 때문에 불편함을 감수하는 자리입니다. 피신의 길과 타향의 삶 속에서도 그 가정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사랑이 위험을 대신 짊어졌기 때문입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편안함에 머무르기보다 생명을 지키는 쪽으로 한 걸음 내딛게 하소서. 두려움보다 사랑이 먼저 움직이게 하시고 필요한 순간 서로의 짐을 들어 올릴 줄 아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아멘.